뭐예요?
뭐?
뭐 했어요?
그냥 비춰주는 내 모습.
음. 동영상 찍어요?
어?
동영상 찍어요?
라방이잖아, 라방.
아, 라방 틀었어요?
응. 왜 틀면 안 돼?
안 틀어도 되죠? 라방 무슨 라방이에요?
그냥 라방. 근데 너희는 왜 내 방에 있는 거야?
왜 형 방이에요?
<laughs> 어, 내 방인데?
아닌데?
내 방이야.
아닌데? 아닌데?
쉽지 않네. 넌, 넌 왜 있는 거야, 여기? 너도 왜 여기 있어?
저요?
응.
몰라요. 눈 떠보니까 여기 있는데? 치킨 가져오니까 한이 여기 있던데요?
어, 그래?
나 한이 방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래.
나 눈 떠보니까 여기 있던데? 나? 어?
너는?
Yeah, man. 나 왜 있을까?
뭐야, 형 언제 왔어?
나? 몰라? 비죽은 듯이 그냥 가만히 있었어 여기.
그게 왜 있어? 근데 형 여기 왜 꼈어?
뭐가? 쓰리라차 아니었어? <laughs>
여기서 리노, 리노, 리노 보이려나?
Yeah, man.
어, 보인다. 야, 이거, 이거, 이거 확, 오, 확대도 되네?
잘 아씨,
우와.
확대가 돼?
어.
초고추장인가 보네. 아, 닭다리살. 밥도 안 팔고. 진짜
리노는 저기 있고,
안 팔지. 나 이거밖에 없어.
얘는, 얘는 여기 있고.
아, 우리 진짜 바보 같은 얘기하고 있었어요.
왜? 그러면 계세요, 안녕히.
형 어디가?
나 룸 서비스 시켰어.
뭐 시켰는데?
나? 스테이크.
여기 치킨 하나 먹고 가. 치킨 먹을만해.
싫어.
아, 나도 뭐 시켜야 되겠다. 배고파.
아직 안 시켰어요?
어.
바이바이.
제가 시킬게요.
너 시킨다고?
아, 뭐 시키요? 뭐 시켜드려요?
자, 야, 얘들아 메뉴 한번 보자. 너희 내 방 어지럽히기만 해봐.
어.
어.
너 먹고 있는데 여기다 넣어주세요.
야, 배 사이에 넣어.
아, <laughs> 침대에다 넣어드려요.
여기다가. 야, 이거 보물찾기야?
어.
<laughs>
이번 오늘 야식을 치킨을 주셨는데 치킨이 먹을만하네요. 진짜 맛있어.
어.
어.
아니 아니 안 떨어뜨렸어.
괜찮아.
매콤한 맛으로.
나 지금 너무 헐벗고 있는데?
뭐 어때? 어, 창빈 반바지 오랜만이구나.
아, 반바지 아니에요.
반바지 아니야?
네.
그럼 뭐야?
<laughs> 아니다, 아니다, 기다려봐.
아! 야! 반바지예요. <laughs>
음, 뭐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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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합니다.
어. 그리고 룸섭 눌러.
여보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줘봐, 줘봐.
왜, 왜?
아니, 해- 해줄게, 해줄게.
아, 내가 할게.
아니, 해줄 테니까. 아니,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에. 봐봐, 여기서 토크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룸 서비스.
Uh, I'd like to order room service. Yeah. Yes, please.
Can you change it? Change mashed potato to French fries.
Change, change mashed potato to French fries. Yeah.
음.
thirty-five minutes?
응.
Okay. Thank you. Okay, have a good day. 됐어. 뭐 별거 아니잖아. 아, 아!
아! 후덜덜 하고 있는데? 아휴. 먹어보시지.
난가?
음.
형 방에서 뭐 했어요, 혼자서?
나 그 뭐냐 툰 작업.
음. 그리고요?
누구냐고?
그리고요?
아.
뭐 가사 쓰고.
음.
똑같지 뭐. 너희도 똑, 너희도 똑같잖아.
아닌데요? 저 잤는데.
맞아요, 저 잤는데. 형 가사 써요? 형, 형 뭐예요, 형? 가사 써요?
어.
가사 쓸 줄 알아요? 형 뭐야? 형, 형도 가사 쓸 줄 알아?
모자만 쓸 줄 알지.
그니까. 아. 근데 낯설다.
왜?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저게.
나도 그래. 우리 셋 다 우리 얼굴이 아니야 지금.
아, 예. 아, 씻고 씻고 어. 씻고서 하는 게 더 편한데.
아, 씻고 하면 또
스테이 반해. 진짜 스테이 반해.
어, 반했다, 반, 반이다, 반.
내 반.
반이다, 지금. <laughs> 반했다. 어, 나도, 나도 반.
스테이 반해.
나도, 나도, 나도 반.
어.
아, 나도, 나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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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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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스테이 반함.
이렇게, 이렇게 쓰리라차 이렇게 모이면요. 음, 아무 말 대잔치. 음.
지금 되게 오랜만에 보이잖아요. 저희 사 년 만인가요?
잔치국수 맛있더라. 잔치국수 맛있지 않아?
잔치국수 어디였어요?
그냥 잔치국수.
그때 잔치할 때 먹었잖아.
아, 잔치국수 근데 진짜 좋아.
몸에 좋다며.
네, 그래?
잔치국수 좋아. 왜냐면 그쪽에 되게 뭐지? 토마토 소스도 들어가 있고.
밀가루 아니야? 토마토 소스 들어가 있고. 근데 그 토마토 피자 되게 맛있지 않냐?
토마토 피자가 진짜 맛있는데 근데 나는 피자보다는 피자 닮은 형이 웃음꽃?
근데 너 웃음꽃 좀 피자. 응.
웃음꽃 근데 다 식어가지고 지금 철이 아니야.
꽃가루 알레르기 없냐? 꽃가루 알레르기 없어?
뭐라고?
농장 하고 싶다.
뭐라고요?
농장.
꽃가루 알레르기 없어?
농구장.
농구장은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
농구 있네.
야, 비보이는 좀 할 줄 알아. 나 원래 랩하기 전에 비보이 했었거든.
아,
왜냐면 내가 아쉽게도 A반에 못 들어가지고 B반 들어가지고 비보이 됐거든.
아, 그래서 그렇게 됐구나.
A보이 될 수 있어. 응.
그래서 어제 비온 거구나, 그지?
뭐라고?
그래서 어제 비온 거구나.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되게 내추럴하다.
오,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난 사실
너 가짜.
그게 가짜야?
응.
사실인 것 같은데.
아닌데.
난 사실 사실이야?
사실 아니고 사실이냐고. 어.
난 사실 쓰리라차가 모이면 살짝 트라우마가 좀 있거든.
왜?
왜?
네?
왜?
쓰리라차 모여서 키는 그 모여서 키는 게 살짝
너무한다 진짜. 아, 형 이유는 상관.
형은 나의 돼끼 아니면 그냥 돼지. 아니야, 솔직히 어울려 바다코끼리. 너무 귀여워.
아, 재밌어. 아, 계속해, 계속해. 멈추지 마.
아, 형 이유는 상관없다. 우리한테 트라우마가 있다. 진짜 너무한다.
아, 왜냐면 바다, 바다 코끼리를 네가 만들었어가지고.
발. 발.
오랜만에 한번 들어볼래?
<laughs> 아! 어? 어! 방송 끼고 있어.
아니! 이거 하자고.
라방이야. 라방. <laughs> 예.
이거 하자고. 아!
오랜만에 한, 한번 들어볼래?
내가 옛날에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창빈이 형 팔 한 번 깨물었는데 형이 진짜 정색하고 뭐하냐 이래가지고 어?
아, 그렇게 안 했어. 그렇게 안 했어.
와이!
그렇게 안 했어. 그렇게 안 했어. 네가 깨물어가지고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깨무니까 안 하고 물길래 뭐하냐?
어, 앙 했는데 어. 어. 어, 맞아. 이러고 형도 웃었는데 진짜.
그냥 이러고. 어, 맞아. 아니 어이가 없어서 무슨 뭐지 얘는?
그냥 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내가 형 좋아하면 물 수도 있잖아.
형 일로 와보세요. 와보세요. 형 찬이 형 되게 좋아해요.
되게? 나 킹크랩.
뭐, 킹크랩 좋아해?
응.
나 랍스타. 형 뭐 좋아해? 파이브 스타 좋아하죠?
아니 형 락스타 좋아해.
락스타?
이야.
예. 찬이 형, 저희 둘이 한번 형 물게요.
어? 아니?
진짜 되게 캐주얼하다 방송이.
자, 여기는 오디션장이야. 아직 연습생도 안 되고 저기도 안 한 거야. 형 뭐, 형 오디션 들어왔나?
난 길캐지.
어, 아이 구라.
아 진짜로.
거짓말 치지 말고 뭐 길캐야.
아 나 길캐지. 왜 거짓말인데?
아니, 아니 진짜로?
길캐지. 나 길캐잖아.
길거리였어? 창빈이?
야, 나 보라고등학교 앞에서 길캐 당했잖아.
아 그래?
누구한테?
어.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기억난다.
나 그 누나한테 나 길캐야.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난다.
아 그래? 형, 형은 뭐예요?
나? 난 오디션이지.
네. 아 나도 오디션.
왜냐면 내가 횡단보도 건너면서 춤췄거든. 문워크로 횡단보도 건넜어.
아
<laughs> 문워크로 문워크로 횡단보도 건너다가 마지막에 그 그분 계셔가지고 갑자기 내가 문워크.
문, 문워크? 문워크입니다. <laughs> 문워크입니다. 뭘 봐? 아이씨.
아 잠깐만.
뭘 봐?
뭐, 아니 이거 문어 크다고 한 거야?
어, 문워크입니다.
내가 뭐 해야 되는데?
어? 뭐 해? 형 오디션 보러 올 때 뭐 했어?
너 뭐 보여줄 거야?
어?
뭐 보여줄 거야? 문어?
문어, 문워크입니다.
뭐 보여줄 건데?
자, 자, 문워크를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문워크입니다.
야 그거.
형은 진짜
야 너네 나 길캐인 거 알고 있었냐는데?
네?
나 길캐인 거 알고 있었냐는데?
알 수가 있을까요, 제가?
왜 모르는데?
진짜로요?
아니 나 길캐인 거 몰라?
모르는데.
왜 몰라?
길거리 캐스팅 얘기하는 거지?
어, 길거리 캐스팅.
길거리에서 캐스팅.
근데 이걸 왜 믿지 우리 스테이가?
아, 거짓말이야?
어 진짜 믿는다니까?
아이씨.
너무 진짜 아,
나 이거 안 하면 진짜로 믿을 것 같아서 이거 얘기해야겠다. 그래서 거짓말입니다. 진짜 믿은 거 아니죠?
길거리 캐스팅 말고 학원에서 캐스팅 된 거 아니면 뭐 오디션을 보고 들어온 거.
네. 아무도 저 캐스팅하지 않았어요. 그냥 들어와서 연습했어요 그냥.
제 발로 걸어 들어온 거지.
아,
네. 나 할 거야 하면서 들어온 거예요.
어쩐지 다들 이렇다 보긴 하더라.
네. 쟤 뭐지? <laughs> 아니 장난이고 저는 저는 오디션을 봤죠.
찬이 형, 찬이 형 뭐예요?
나?
둘 다 먹어보게.
어, 한이 한이 엠비티아이 바뀌었대요.
아, 맞아요. 이에스에프피로 바뀌었습니다.
이에스에프피?
네. 근데 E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
응, 아니긴 해.
어, I인 것 같아. I, A, T에서 F로 바뀐 것 같아. E는 확실히 아니고.
확실히 아니긴 해.
어, 왜냐면 내가 요즘 눈물을 자주 흘려.
왜, 왜, 왜?
어?
왜?
아, 안구건조증이 생겨가지고.
아,
장난이고. 아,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나 감수성 원래 풍부했어.
감수성 풍부해졌어? 한지성 엠비티아이 바뀌었대요.
응. 방금 그 말했잖아, 창빈이.
아, 얘기했어? 아, 형, 저 위아래로 반바지에 나시 입고 있으니까 뭔가 너무 헐거워지는 것 같아요. 저 뭐 좀 주면 안 돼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상해요. 진짜.
왜? 뭐가 이상해?
아, 오바야.
뭐가 이상해?
예쁜데?
A B C D.
그럴 수도.
어, 뭐야, 이거 이상하다고?
뭐가 이상해? 이상하면 치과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가운 벗으래. 너무 민망하대.
아, 그래, 여기만 여기만 벗으라니까.
아, 이거 좀 해봐.
아, 야! 잠깐만. 아, 내가 그거 하지 말랬잖아. 그러니까 너무 딱 보지 말라니까.
야, 왜 얘기 안 해줬어? 거울 보고 있는데.
아니, 형, 나도 아, 여기밖에 못 보고 있었잖아.
아이!
아, 잘했어. 어, 갑자기 갑자기 확 더워지는데? 룸서비스 시켰어.
아,
창빈이 형이 영어를 했어.
삼십오 분 걸린대.
자, 시작.
아, 매워.
룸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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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룸서비스.
창빈이 형! 룸서비스를 시켰는데 어떤가요? 기다리나요? 빨리 먹고 싶어 살겠는데 언제 와요? Oh yeah.
한영
치즈버거
스테이크
피자까지 시켰어. 언제 와요? 배고픈데 언제 오나요? Oh yeah. 룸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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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며 oh, 불닭 먹어요. 룸서비스 기다리며
창빈이 형 가운 입고 엉덩이를 자랑하며 어, 스트레스 받았대요.
그래서 룸서 먹으며 스트레스 풀어.
oh yeah.
룸서 언제 오나요? 둘 다 매워. 어때요? 한 입
너무나 매워요. 너무너무 매워.
오,
불닭은 너무 매워.
에이. 뱀 있어?
약간 조금 다른 느낌으로 뒷모습 라방 어때요?
너가 여보세요?
이번 어, 식사를 위해 준비해온 메뉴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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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뜨뜨뜨뜨뜨뜨. 형, 형 조심하세요. 형 조심하세요. 형.
빠빠라빠빠빠빠빠빠.
형 잠시만요. 형, 형, 형 손 주세요. 형 손 주세요. 찬영 손 주세요.
어, 긴박한 상황.
응급처치 해야 돼요, 형.
아, 표정. 저 오늘 옷 버릴 거예요. <laughs> 이거 감자튀김.
이건 뭐지?
아, 이건 내 손가락. 감자튀김.
어, 스테이크.
이거는 스테이크. 감자튀김.
아, 뜨거워요.
햄버거. 안녕. <laughs> 오, 오케이.
오.
요. 자, 재밌는 이야기 시작. 오케이. 스테이 재밌는 이야기 좀 해줘요. <laughs> 들었어요? <laughs> 아, 되게 잘 치네, 애기. <laughs> 아, 그만해야겠다. 이상한 사람 같아.
야, 너는 카메라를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도 안 나오잖아. 이렇게 해야 나오지. 됐다. 이렇게 해야 나오지.
아, 맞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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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내가, 내가 여기 있어야겠다.
어. 너 먹지 마. 거기 있어, 계속. 한시.
네.
한시는
아, 전 한 지피티인데요.
아, 한 지피티. 한 지피티.
이 세 음식 중에 무슨 음식을 가장 먼저 먹는 게 좋을까?
결제를 하셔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세 음식 중에 어!
월 사천구백 원.
<laughs> 아니, 이 세 음식 중에 근데 이 세 음식 중에 뭘 가장 먼저 먹는 게 좋을까?
<laughs> 월 사천구백 원. 한 달은 무료입니다. 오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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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 비리비리, 오작동.
한지 피티! 한지 피티!
얼굴이 너무 안 보인다고 하니까 내가 해줘야겠다. 보이죠?
얼굴이 너무 안 보이는데?
뭐 귀신 같잖아.
우리 그래도 데뷔 어? 팔 년 차인데 먹을 거 잘 보여줘야지. 이거 먹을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진짜 어떡하냐 진짜.
소리 들려? 소리.
우리 이거 먹자. 우리 이거 반.
그래 형. 뭐야, 치킨 우리 많이 먹어가지고.
나 많이 먹었어.
응?
그럼 먹지 마요 그러면.
마요네즈 있어 여기.
아이.
형 근데 원래 심심할 때 혼자 마요, 마요네즈 그냥 푹 퍼서 먹잖아요. <laughs> 자주 그러잖아요.
형 근데 형 면도도 마요네즈 묻히고 면도한다는 썰이 있던데.
맞아요.
형 양치도 마요네즈로 한다는 썰이 있던데.
맞아요. 형 선크림도 마요네즈로 하잖아요.
그건 진심 진짜야. 맞아요.
로션도 마요네즈긴 해.
로션 맞다. 맞아.
아니, 그 로션만 케찹이라고 했어.
그래서 형 그래서 형 피부가 엄청 하얀 거라고. 다 발라 다 못 발라가지고 피부가 하얘진 거라고. 맞죠?
야.
음.
왜 괜찮아 형? 와씨, 나 아픈 거 아니야 형?
아 그럼 괜찮아.
진짜?
응.
아, 걱정되는데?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형 괜찮아요.
괜찮지?
아 진짜 근데 모르겠어. 진짜 괜찮아?
참 괜찮아?
이렇게 잠깐 우리 스테이랑 좀 얘기 좀 하자.
응? 아 맞다 맞다.
음.
진짜 나 근데 진짜 근데 진짜 괜찮지?
음, 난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은 거 맞지?
네, 괜찮아요.
그때 미안해. 우리 그 세 명이서만 얘기해가지고. 근데 진짜 걱정돼서 그래. 괜찮아? <laughs> 나 괜찮아? 아 미치겠네 걱정돼서.
형 스테이 감자튀김 한 입 먹어주세요.
아!
야 진짜 먹기 싫게 준다 너.
아! 아! 둘 중에 뭐 먹을래? 아 근데 우리 이제 나이도 이제 있고 어른들인데 다 좀 로맨틱하게 해보자.
진짜 맛있네. 뭐를?
응? 방금 아.
아.
너가 해.
응?
잘해봐 너가.
아, 다 같이 해보자. 나 혼자 하면 조금 부끄럽다.
네, 요즘 로맨틱한 건 이런 거야.
응?
봐봐.
쟤 뭔 생쇼를 하는 거야?
아, 아, 나 명치 아파요. 아, 로맨틱한 건 우리랑 거리가 먼 걸로.
하더라고요.
아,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만우절에 돈 보내는 거 거짓말로 보내는 거 있잖아요.
그 링크 똑같은 거?
네.
음.
진짜 진짜 리얼한 걸 제가 그 친구한테 속아가지고 그걸 이제 저희 친누나한테 한번 써먹어봤어요. 난 만우절에 거짓말 안 한다 하면서 그걸 딱 보냈어요.
음.
누나가 뭐야?
음.
내 동생이 돈으로 거짓말은 안 칠 것 같긴 한데 형제간에 돈 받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 진지하게 눌러보고서 이쁜 말을 했어요, 저한테.
<laughs> 맞아. 난 뭐라고 했지 우리 형이?
그러니까 이렇게 착한 누나를 두고서 왜 거짓말을 치냐 하면서 되게 이쁜 말을 저한테 해줬습니다. 오케이, 너 뭐?
응?
너 뭐?
음, 딱 봤는데 생각보다 시, 그 심한 건 없어가지고.
뭐야?
응?
빨리 빨리 앞에 나와서 사과드려.
난 평범해. 미안. <laughs> 미안. 재미없었어.
다른 멤버들? 찬이 형 음식? 어, 뭐 이엔이 많이 먹어보지 않았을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어.
그래요?
응. 윤이 바빠. 수업 받는 게 겁나 많아.
맞지, 이거 많지.
음.
이엔 요즘 영어도 배우던데?
그러니까. 근데 집에서 우리 영어만 해.
아, 그거 진짜 돈 많이 돼요.
어, 그럼 우리도 영어로 얘기하게 할래요?
시작.
Yo, what's up, man? How you doing? What's your full name?
어?
What's your full name?
Full name 서창빈.
No, full name.
Full name? 이거 개끼 아니야 이거?
이게 예상이 안 돼.
이거 개끼 아니야 이거?
Full name.
Full name 서창 창빈 서.
No. Full name.
오케이, 바다코끼리 창빈.
Yeah.
Why don't you talk?
Why aren't you?
Why aren't you talk anything?
I was just watching you guys speak.
Hey, Chris, your full name?
Yeah. Full name?
Yeah.
Yeah.
Wait, wait, wait. Let us guess.
왜?
Let us guess. Hey, what's his full name?
Yeah. His full name?
Yeah.
방찬.
No.
크리스토퍼 방찬.
<laughs> 취했어?
아니. 아 근데 나 진짜 알코올 하나도 안 들어갔어 나 지금.
어,
맞아.
여러분 술 안 먹었습니다 지금.
술 안 좋아해 우리 셋 다.
네? 맞아요, 술 안 좋아해요.
난 안 좋아해.
Genius leader 방찬.
응?
Genius leader 방찬.
응? Yo,
Wow, what what is what what is his full name?
tell us, tell us your real name.
Real name? Tell me. Tell me.
Tell them! But, but it's a bit long.
Yeah.
Tell me. Tell me. Tell me.
I love Papa J Y P Bang Chan.
No, no. His name's The Rock.
Oh.
<laughs>
돌? The Rock? 드웨인 존슨? 갑자기?
왜?
아, 그냥 길다고 얘기하다가 짧게 말하면 재밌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진짜 별로였어.
아, 그래?
어.
빨리 사과해.
그럼 his, his name is
아, 빨리 일단 사과해. 영어로 사과해 빨리.
I'm sorry. I'm sorry. I'm, I'm not that funny guy. What do you do for a living?
Um,
So curious. What do you do for a living? Answer.
I'm I'm a dad of seven kids.
Kids? Seven kids?
Um, I'm a dad of seven kids.
Wow, you have seven kids.
Mm. Do you have seven kids?
Wow, that's... Wow, where are they?
I have two here.
Oh, really?
I have two kids here.
Oh, you have two kids here.
And then five other kids. Uh, I think they're sleeping right now.
Somewhere?
You know the kids?
Oh my god.
Wow.
Oh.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고. 그만해. 응.
근데 졸립다. 그래서 갈게요, 스테이.
형 더 할 거예요?
가 빨리.
Stay, stay. 나 이거 치우는 거 구경하게 하려고.
그래.
아, 형 우리가 도와줄게요. 그것도 형.
귀찮아, 가. 네 도와주는 게 더 귀찮아.
아, 근데 저희 귀찮다고요.
어, 아, 어, 가.
네, 형 저희 귀찮아요. 형이 치우실 거죠?
어.
형 가, 그럼 난 형 도와줄게.
그래? 그럼 셋이서 치울까?
어? 못해. 뭔 소리야?
못해?
형 못해.
설거지 잘해.
아니야, 형 진짜 못해.
맞아. 그, 그 봤는데 막 묻어 있었어.
너 설거지 왜 못해? 내가 설거지 왜 못해?
어?
내가 설거지 왜 못해?
형 설거지 못하잖아. 기름때 껴있었어.
에이, 설마.
형, 우리 여덟 명이서 같이 살 때 형 몇 번 했잖아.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
누가 했어 그러면?
그거 너가 한 거야.
나는 좀 그 팀에 들어와서 곱게 자라가지고 손에 물을 못 잡은 적이 없어.
한이는 설거지 한 적이 없어.
아니야, 설 아니야, 설거지 잘해.
아, 나 뭐.
스테이 자꾸 우리 재워. 왜 자꾸 재워요? 잘 잘게요.
안녕.
안녕.
가.
안녕.
아니요, 제가 저희가 치워드릴게요.
가. 귀찮아, 빨리 가.
스테이 안녕.
안녕.
다.
야.
마.
아.
사.
아.
아, 비켜.
<laughs> 아, 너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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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그냥 이대로 잘까? 지워야지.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거 같지? 아무튼 간다잉. 이거 어떻게 끄더라? 어... 이거지? 갈게. 바이엄. 안녕.